세계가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캐나다가 추진 중인 61조 원 규모의 차세대 잠수함 사업, 독일 TKMS 기업과 한국의 한화오션을 최종 후보로 좁혔다고 합니다. 이번 사업에는 독일 TKMS, 프랑스 나발 그룹 같은 세계 방산 강국들이 경쟁했지만 결국 캐나다는 두 기업으로 좁혔다고 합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납기 능력을 보고 최종 후보로 선택했습니다. 왜냐고요? 한국은 이미 세계 1위 조선 강국이자 현대와 대우조선, 한화오션이 잠수함을 자체 설계 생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입니다. 캐나다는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한국과 장기 방산 파트너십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기술 이전, 현지 협력, 그리고 신뢰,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조선 강국에서 이제는 방산 강국으로, 한국은 만드는 나라를 넘어 믿음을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는 지금 대한민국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K기술의 힘입니다. 61조 프로젝트, 독일 제치고 한국이 선택되기를 바랍니다. 세계가 선택한 대한민국 조선기술, 기술력, 신뢰력, K파워, 방산 수출, 이제는 한국 시대입니다.